이제 여기 짧게 얘기하고 2차 부등식의 기본적인 풀이만 조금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자, 거기 이제 161쪽 보시면은 우리가 거기 뭐 어떻게 돼 있냐면 연립부등식의 활용 이렇게 이제 돼 있을 텐데, 이제 연립부등식의 활용해서 좀 나오는 대표적인 그 문제만 좀 보여주고 이제 절대값 있는 이제 부등식 푸는 것들 좀 말씀 좀 드리려고요. 이제 거기 161쪽에 이제 보면은 이제 거기 15번 예제에서는 이제 의자 문제가 좀 나와 있거든요. 이제 학생 전체를 의자에 앉혔을 때 한 의자에 3명씩 앉히냐, 4명씩 앉히냐에 따라서 학생이 남냐, 아니면 의자가 남냐, 이렇게 이야기가 조금 나오고 있을 텐데, 이제 이런 문제를 보고 흔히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자, 학생이 입장에서 보면 의자가 남거나 아니면 의자가 부족한 거거든요. 앉을 의자가. 자, 그래서 이제 남거나 부족하다고 그래서 가부족 문제라고 흔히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조금 상황을 읽으셔야 되는데, 이제 문제 상황은 뭐냐면, 우리가 학생들을 우리가 적당히 한 의자에 3명씩 또는 한 의자에 4명씩 이렇게 한 의자에 또는 5명씩 뭐 이런 등등등으로 학생들을 그룹 지어서 이제 그룹으로 쪼갠 다음에 학생들을 쪼개서 의자에 앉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을 의자에 이렇게 나눠 앉히는 거거든요. 이제 학생을 이제 쪼갠다고 생각하시면 된 거예요. 이렇게 을 이렇게 붙은 게 보통 이게 나눠지는 대상입니다. 얘네들이 나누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나눠지는 거야. 그럼 보통, 그럼 미지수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이제 보통 그 나눠지는 대상들을 이제 받아내는 쪽이 보통은 미지수예요. 여기가 이제 미지수가 되고요. 여기가 보통 그러면 식이 되는 구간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학생이 이제 만약에 미지수가 되면 x 나누기 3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이제 나눗셈식이 만들어지니까 그거를 이제 부등식에서 조금 표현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근데 대신에 우리가 미지수를 이제 의자로 잡아버리면 여기는 의자 X개 한 의자에 몇 명씩 앉히니까 우리가 이제 X에다가 뭐 학생수, 한 의자에 앉는 학생수 3 같은 거나 4 같은 거를 곱해서 여기 있는 학생수를 식으로 나타내면 곱셈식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나누어지는 대상을 받는 쪽이 보통 이제 옛날에는 이제 선생님이 이제 강조할 때는 여기 뭔가 뭐뭐에 무엇 무엇을 나누어서 어디 어디에 담아준다, 뭐 앉힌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나눠진 대상을 받는 쪽을 이제 미지수로 정한다라고 해서 보통 그게 애자가 붙어 있는데 여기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글자에는. 왜냐하면 우리가 조금 문제에서 다르게 이제 글자가 좀 표현될 수도 있으니까 문장에 따라서는. 자, 그러니까 보통 상황을 조금 읽으시면 돼요. 학생을 나눠서 의자에 앉히는 거구나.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요. 사탕을 나누어서 바구니에 담아준다거나 아니면 뭔가 어떤 물건들을 어떤 이제 노트나 볼펜 등등등등 이런 학용품 같은 것들을 이제 적당히 나누어서 학생들에게 나눠준다거나 하는 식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제 뭐뭐가 나눠져서 어디 어디에 분배가 되는지를 좀 보시고 보통 분배돼서 받는 대상이 미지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이제 식을 세워주시게 되면 이제 식 세워볼 텐데 학생 수를 식으로 나타낼 거예요. 학생 수. 자, 그럼 이제 학생 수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문제에서 정확하게 학생 수를 구할 수 있는 식을 알려줘요. 한 의자에 3명씩 앉으면 5명이 남아요. 그럼 의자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X개일 거니까 여기가 X개 의자 한 개당 3명씩 앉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 의자당 3명씩 X개 의자에 앉는 학생들은 3X만큼 있는 거고요. 여기 추가로 5명이 더 있는 겁니다. 학생이 5명 남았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학생 수를 식으로 나타내면 정확하게 얘네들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뒤 이어서 나오는 말들은 무슨 얘기냐면, 자, 이런 말들이요. 자, 이런 문제들에서 4명씩 앉히니까 뭐 학생이 몇 명 남는다더라, 의자가 몇 개 좌석이 부족하다더라, 그런 식이 안 나와요. 4명씩 앉으면, 자, 의자가 2개 남는다. 자, 여기 완전히 이제 국어 시간이거든요, 처음에는. 자, 그러면 이제 의자가 2개 남으면 여기 생략된 말이 있습니다. 앞에. 무슨 말이 생략되어 있냐면요. 비어있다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어요. 빈 의자가 2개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앉지 않은 의자가 2개가 더 생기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상황이 뭐냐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의자가 2개 남았다는 거는 이제 무슨 상황이냐면 의자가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4명씩 앉혔네. 4명씩, 4명씩 앉은 자리 쭈르르르 나오는데 여기서 자, 이렇게 4명씩 쭉쭉쭉쭉쭉 앉다가 우리가 이제 빈 의자가 딱 끝에 가서 2개가 생기는 거야. 여기 빵빵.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개의 의자인데, 자, 여기 네모칸 하나 더 그릴게요. 자, 그럼 여기서 여기 있는 이 빗금친 의자가 변수예요, 변수. 왜냐하면 빈 의자가 2개 있다는 거는 뭐냐면 사람이 앉은 마지막 의자가 정확하게 몇 명 앉았는지 알아, 몰라? 그거 안 알려줬잖아요. 저게 이제 학생 수의 범위를 나타내는 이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이 이제 뭐냐면은 이제 학생 수의 범위를 나타내는 조건입니다. 이게 학생 수의 범위예요. 그럼 그 범위를 부등식으로 나타내는 게 이런 문제들, 이런 가부조 문제의 풀이의 이제 핵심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자, 여기는 학생 수의 범위를 어떻게 부등식으로 나타낼 거냐, 이제 이것까지만 하면 문제 다 풉니다. 자, 그러면 이 학생 수를 어떻게 범위로 나타낼 거냐? 그러면 이제 제일 많을 때랑, 자, 제일 많을 때랑 제일 적을 때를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일 많을 때는 여기 빗금친데 몇 명까지 들어가면 제일 많을 때까요? 빗금친 곳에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죠? 4명씩 앉히니까? 4명. 그럼 4명 꽉꽉꽉꽉 채워안고 나머지 빈 의자가 딱 2개만 있으면은 그게 학생 수가 최대가 될 때죠. 여기에 4가 들어갈 때가 맥시멈이죠? 자, 최대일 때는 4. 그러면 최소는 딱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야 할까요? 딱 몇 명까지만? 그렇죠. 한 명일 때가 최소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맨 처음에는 자, 이렇게 하면서 4, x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해놓고 끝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의자 개수는 x 마이너스 2개니까. 그쵸? 여기서 끝에서 x개 중에서 2개만 빼고 사람들이 다 4명씩 앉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제 최대일 때는. 맞죠? 그럼 최소일 때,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최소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최소일 때, 자, 4명씩 앉는 자는 딱 여기까지죠? 그러니까 여기랑 비교하면 하나 줄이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명 더 있는 상황이니까 플러스예요. 자, 여기까지 이상한 거 있으면. 자, 최소일 때의 학생 수는 저렇게 나타내죠. 자, 여기서 몇 가지 정확하게 의자의 개수는 딱 x-3개 있는 거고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자, 한 명 더 있을 때가 최소니까 저런 겁니다. 자, 저기까지 이상한 거 있나요? 예주랑 준혁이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그냥 부등호 매기시면 돼요. 자, 우리가 여기 최대 최소는 우리 학생 수가 될 수 있는 수의 범위니까 저렇게 이제 등호 매기시고요. 또는 이 부등식을 어떻게 쓰기도 하냐면요. 이렇게 쓰기도 해요. 자, 같은 부등식이 되는 건데 x가 어차피 학생 수이기 때문에, 의자 개수이기 때문에 자연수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수에 해당하는 변수가 x니까 뭐 이렇게 쓰기도 해요. 자, 이렇게 밑줄이 없죠? 자, 등호가 없어요. 이렇게 플러스 1 잘라내고 이렇게 x가 여기 한 명도 없을 때보다 무조건 큽니다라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같은 얘기예요, 둘 다. 왜냐면 x가 지금 자연수이기 때문에 둘이 서로 같은 해를 구하는 식이 될 거거든요, 반드시. 자, 아무튼 이렇게 세우거나 이렇게 세우거나 우리가 이제 같은 식이 되는 거고요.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4명씩 앉으면 의자가 2개 앉으니까 여기는 이 2개만큼 이렇게 최대를 먼저 세팅하시면 되고요. 자, 최대를 먼저 세팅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최대를 먼저 세팅하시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식을 세우는 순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뾰 하고 1 줄여가지고요. 하나 줄여서 여기를 잡으시고 뒤에 1까지 보태주시면 요게 두 번째로 할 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부등식은 이렇게 두 개씩 잘라서 풀겠죠. 이렇게 가운데를 기준해서 왼쪽 거랑 비교, 가운데와 왼쪽을 비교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가운데랑 오른쪽 거랑 짝꿍 지어서 이렇게 연립부등식으로 풀면은 계산까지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x의 범위, 즉 의자의 개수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면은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답이 좀 나오긴 하는데, 자, x가 자연수라는 점을 이용하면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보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의자의 개수로 적당한 것은 그러면 13개, 14개, 15개, 16개 다 되는 거예요. 17개 안 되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될 거예요. 아, 여기 풀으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여기는. 자, 13개 이상, 16개 이상, 이하가 나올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13, 14, 15, 16 이렇게 된다라고 식을 세워서 풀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객관식이면은 예전에는 이제 이게 중2 문제 있었거든요. 중학교 2학년 문제 있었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이런 거 해놓고 객관식 하나 만들어가지고 의자의 개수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하나 고르게 했어요. 50쪽 보시면 돼요. 이제 150쪽 보시면은 150쪽에서는 지금 4번 문제에서 절대값을 포함한 1차 부등식을 풀어보세요 라고 이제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절대값을 포함한 1차 부등식은 이제 단순한 모양부터 조금 해보죠. 자, 그러면은 자, 항상 우리 부등식의 풀이라는 건 있잖아요. 어디서 출발하냐면 방정식에서 출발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까지 푼 이런 부등식이 있다고 쳐봐요. x 플러스 1은 2보다 크다. 이거 이제 별로 푸는 게 우습지도 않으시지만 원래 여기서 출발하거든요. 자, x 플러스 1이 2보다 커야 되는데 그럼 같아질 때가 언제야? 라고 먼저 물어보죠. 자, 그럼 같아질 때가 이렇게 됐지. 그러면 내가 여기는 이 부분이 더 여기처럼 커지려면 같아질 때보다 x가 더 커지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자, 이 부등식에서 해가 나온 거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이제 부등식의 풀이는 옛날에는 이런 접근으로 진짜 옛날 사람들 이런 것도 접근으로 이제 풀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풀 때 그래서 여기서도 뭐 할 거냐면요. 이렇게 할 거예요. x 플러스 1의 절대값이죠. x 플러스 1의 절대값이 2가 될 때가 언제죠? 플러스 2하고 마이너스 2가 될 때죠. 그렇죠? 그럼 내가 x 플러스 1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플러스 2와 마이너스 2가 될 때가 정확하게 x 플러스 1의 절대값이 2가 될 때야. 그럼 이제 x 플러스 1이 2가 될 때도 있고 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가 될 때도 있는 게 원래 이제 방정식의 풀이였는데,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생각할 거냐면, 그럼 x 플러스 1의 절대값이 2보다 커야 된대. 그럼 우리가 x 플러스 1이 절대값이 2보다 크려면 요게 3, 4, 5 같은 수면 되는 거죠. 그쵸? 절대값이 2보다 큰 거니까 이런 수들이면 되는 거잖아. 이런 수들은 다 2보다 작은 거야, 큰 거야?
2보다 다 큰 거 맞죠? 그러니까 0을 기준으로 해서 x 플러스 1에 해당하는 절대값이 2보다 큰 거니까 2보다 더 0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부분에 얘기하는 거예요. x 플러스 1이 될 수 있는 부분. 그럼 반대로 음수의 세상에서는 마이너스 2보다 절대값이 커져야 되니까 이쪽에 있는 거죠. 자, 이거 괜찮나요? 자, 그러니까 이제 x 플러스 1의 절대값이 2보다 클 수 있는 경우는 얘네들이 절대값 안에 있는 놈이 여기 있는 양수보다 커지거나 아예 이렇게 마이너스 2라는 음수, 절대값이 2가 되는 음수보다 더 작아버리면 0에서 떨어진 거리가 멀어지니까 저렇게 부등식 두 가지 경우를 풀어줄 수 있다라고 쓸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돼도 괜찮고 이렇게 돼도 괜찮은 거니까 따로따로 풀어서, 자, x가 1이 돼도 괜찮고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아도 괜찮습니다. 1보다 커도 괜찮고 마이너스 3보다 괜찮습니다. 저렇게 해를 두 가지를 모두 다 쓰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식하고 그 다음에 이 식의 절대값이 어떤 양수 k보다 작다 또는 크다에 해당이 되는 것들은요, 다 이렇게 풀어요. 자, 우리 지금 푼 게 요거죠? 자, 이제 어떤 양수 k가 양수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k가 양수라고 가정하면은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양수 k보다 클 때 또는 양수 k가 아니라 마이너스 k라는 음수보다 작을 때로 이렇게 풀어주는 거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절대값이 k보다 작아요 라고 하는 것들은요, 우리 이제 제곱근 개념에서도 좀 했던 건데, 자, 절대값이 2보다 작아요. 만약에 이게 이쪽으로 입 벌렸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2보다 작아요 라고 하는 거는 x 플러스 1이라는 식의 결과가 반드시 0에서 떨어진 거리가 2하고 마이너스 2보다는 더 0에 가까워야 되니까 이 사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부동항이 엎어져 있었으면 아마 이거를 이렇게 풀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1, 1 양쪽에서 빼가지고 x의 범위를 아마 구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있을까요? 여기까지 어려운 말 괜찮나요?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절대값이 어떤 양수보다 크다 작다를 이제 푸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로 2번은 바로 이렇게 식 세워서 풀 수 있겠죠. 가로 2번 같은 경우는 2x-1이라는 식의 절대값이 3 이하입니다 라고 하는 것들은 2x-1이 몇과 몇 사이에 있다는 얘기일까요? 3하고 자, 여기 마이너스 3 이렇게 있다는 얘기겠죠? 이 사이에 정확하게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으면, 자, 이제 본격적인 절대값 있는 부등식. 자, 이거는 이제 일종의 절대값이 딱 하나만 있고 그거를 어떤 상수항과 비교하는 이제 형태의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을 푼 거고요. 자, 이제 본격적인 절대값이 있는 식은 보통 이렇게 풀죠. 자, 자, 이렇게 어떤 절대값에 대한 식을 수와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식이랑 비교하거나 거기는 이제 4번처럼 절대값이 두 개가 들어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방정식 때처럼 똑같이 풀어요. 이제 방정식 때도 우리가 저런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 풀 때 우리 어떻게 했냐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그대로 쓰여질 때와 부호를 바꿔서 쓰여질 때로 나눠서 풀었던 거죠. 자, 그거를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뭐가 기준이 되냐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0이 될 때가 그때가 기준이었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저기서 x가 2가 되면 0이 됐는데 2보다 커지면 양수, 2보다 작아지면 음수인 거 인정? 저기서요. 자, x-2의 값이 양수가 될 때와 0보다 작은 음수가 될 때는 2를 기준으로 해서 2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눠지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요. 자, 그럼 x가 2보다 큽니다 라는 경우하고 2 이상입니다 라는 경우와 x가 2보다 작습니다 라는 경우로 나눠서 풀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자, 그래서 이제 마치 뭘 만드는 거냐면 연립부등식을 만든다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자, x가 2보다 큰 상태면 식이 어떻게 생깁니까? 자, 그대로 나옵니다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립부등식을 만드는 거예요. x의 범위를 우리가 정해주면서 자연스럽게 연립부등식을 두 개 만드는 거예요. 두 개. 자, 여기서 절대값이 딱 하나만 있으니까 이렇게 부등식이 딱 두 가지 경우만 나오지만 아마 4번 같은 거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의 종류가 두 종류, 절대값이 이제 두 종류가 있으니까 반드시 식이 세 개가 나올 거고요. 이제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말하면서 이렇게 썼는데 x가 2 이상일 때와 2보다 작을 때는 각각 부등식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겠죠. 부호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이 그대로 튀어나오냐, 부호를 바꿔서 튀어나오냐, 그때가 달라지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풉니다. 그럼 여기는 해를 계산해 보시면요. x가 이제 계산 한번 해볼게요. x가 마이너스 1 이상일 때일 거예요. 자, 계산해 보시면 알아요. x가 보면 마이너스 1 이상일 때 라고 이제 풀어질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해가 마이너스 1 이상이에요 라고 하는 거니까, 자, 여기에 공통 범위를 좀 구하셔야 되는데, 자, x가 2 이상이면서 x가 2 이상이면서 마이너스 1 이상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의 공통 범위는 여기겠죠? 어차피 2 이상이면 무조건 여기는 마이너스 1 이상이면 참이 부등식이니까 무조건 x가 2 이상이기만 하면 여기는 다 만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공통 범위는 이쪽 부분이니까 여기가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이 첫 번째 연립부등식의 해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연립부등식의 해. 자, 그럼 여기도 이제 풀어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x는 1 이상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x는 1 이상이면서 2 미만이네요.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뭐 수직선을 이용하셔도 되고, 1 이상이면서 2 미만입니다 라는 부등식이니까 공통분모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럼 따라서 이쪽 세상에서는 x가 1 이상 2 미만입니다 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뭐 하셔야 되냐. 자, 여기 처음에 구했던 부등식의 해와 두 번째로 구했던 부등식의 해를 마지막으로 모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 이 부등식의 모양이 이렇게 변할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변할 수도 있으니까 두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다 조사를 해봤고 두 가지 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쓰여진 부등식에서 나오는 놈들이니까 거기서 각각 풀어졌을 때 나오는 해들이 모두 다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의 해로 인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두 범위를 반드시 모으셔야 돼요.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거를 다른 기호로 이 개념을 표현하긴 하는데, 자, 여기선 두 범위를 모은다라고 하면 될 거고요. 그럼 모아주면은 1 이상에서부터 2 미만입니다. 이제 모아볼게요. 자, 처음에는 이제 수직선을 이용하지만 이제 조금 모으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들은 그냥 머릿속에서 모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는 것 갖고 오고 2 이상인 거 여기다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2 포함하면서 쭉 오른쪽으로 쭉 달려가는 거죠. 얘네들 다 모을 거니까 여기 빗금치 부분에 해당하는 게 이 부등식의 해라서 1 이상이면서 2 미만이고, 그리고 이게 2 이상이어도 괜찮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수직선상 x가 1 이상인 걸 의미를 해요. 자, 이렇게까지 해야 정확하게 이제 부등식이 하나가 풀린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자, 이제 절대값이 두 개 들어있는 것들. 자, 방정식 풀 때랑 똑같이 합니다. 방정식 풀 때랑 똑같이 하는데요. 자, x 플러스 1의 절대값 씌운 거 더하기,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의 절대값 씌운 거, 그 다음에 이게 4보다 큽니다 라고 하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x 플러스 1의 절대값과 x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의 합이 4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으니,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x가 자, 마이너스 1일 때와 x가 1일 때가 지금 여기 있는 이 식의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의 부호가 바뀌냐 안 바뀌냐를 이제 나누는 일종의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기준점. 자, 그래서 이제 방정식 때가 어떻게 풀었냐면 이렇게 풀었죠. 자, 이렇게 딱 수직선 나타내 놓고 마이너스 1과 1 끊어놓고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세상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세상과 1보다 큰 세상에서 우리가 여기는 이 방정식의 해가, 아니, 방정식의 모양이 그때그때 여기 있는 이쪽 세상이냐 가운데냐 오른쪽 세상이냐에 따라서 이제 방정식의 모양이 달라졌던 거였거든요. 부등식도 마찬가지예요. 식의 모양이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놈이냐, 마이너스 1과 1 사이냐, 1보다 큰 놈이냐에 따라서 얘네들의 부호가 그때그때 달라지니까 식의 모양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달라지면 달라지는 대로 모조리 다 푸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그럼 첫 번째는 어떻게 되냐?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그럼 연립부등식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럼 이제 이쪽 세상에서는 그러면 둘 다 음수죠. 마이너스 2 같은 거 집어넣으시면 부호 판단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둘 다 음수예요. 자, 둘 다 음수라서 자, 이렇게 둘 다 이제 부호를 바꿔주면서 보태주시면 이런 식이 나오고요. 자, 이게 4보다 큽니다. 그럼 부등식을 풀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쪽에다 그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별도로 따로 수직선을 그려서 공통 범위를 찾아내셔도 돼요. 뭐 익숙하면 바로 찾아내셔도 되고요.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2보다도 작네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이 부분이 이 첫 번째 세상에서의 부등식의 해인 거고요. 자, 두 번째 가운데 거 여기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1보다 작습니다. 자, 이렇게 뭐 어떤 수보다 크다라고 하는 부분에 이렇게 등호까지 같이 붙여서 마이너스 1이 자연스럽게 포함이 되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것까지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커지면 요거는 무조건 양수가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여전히 음수죠. 1보다 아직 작기 때문에 x가. 자, 이렇게 이제 변하고요. 요게 4보다 큽니다. 자, 그럼 부등식 풀어요. 그럼 2는 4보다 큽니다. 자, 참 거짓. 자, x 없어졌어요. 참 거짓 이거. 거짓이죠. 노답이죠? 자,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거짓이죠. 자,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해당 이 범위에서는 x값이 이 범위가 되어서는 이 부등식이 절대로 참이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가 안 나오니까 건너뛰면 됩니다. 그럼 세 번째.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여기 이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x가 1보다 커지거나 자, 커지는 쪽에 빗줄을 붙여서 같아질 때. 자, 요거랑 자, 여기가 둘 다 양수겠죠? 자, 이런 작업을 또 하시고 그 다음에 부등식을 푸시면요. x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자, x가 1 이상이면서 2보다 크면 자, 공통 범위가 요거 개겠죠? x가 2보다 크면 무조건 1 이상인 거 맞잖아요. 그죠? 아마 수직선 그려보시면 이제 금방 이런 식의 모양으로 그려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해가 어떻게 되냐? X가 마이너스 2보다 다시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요거 참이 되게끔 하는 거고요. X가 2보다 크게 되더라도 참이 되는 거예요. 자, 얘네들 간의 공통 범위는 없지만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 이제 각각의 부등식을 풀었을 때 범위를 모은다라고 그랬죠? 모아주기. 자, 그러니까 저거 두 개가 모두 다 해로 인정되는 거니까 다 모아서 딱딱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자, 여기까지 어려운 말 있을까요? 여기까지?